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헌정 최초 내란 수괴 혐의를 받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최종 변론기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목포에서는 시민들이 매서운 날씨에도 조속한 탄핵을 촉구하며 거리로 나섰는데 보수 성향 기독교 단체의 탄핵 반대 집회도 잇따라 열렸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최종 변론 기일을 앞둔 마지막 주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어김없이 울려 퍼졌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이 지지도가 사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하면서 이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빨리 윤석열 탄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더 나라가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살을 에는 추위에도 목포와 해남 등 전남 곳곳에서 모인 칠백여 명의 시민들. 이들은 대한민국 헌법을 유린한 대통령이 당연히 탄핵돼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어, 윤석열 내란 수괴의 탄핵 사유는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어, 헌재에서 음, 탄핵이 인용되리라 생각하고요.
추위에도 집회에 모인 시민들은 따뜻한 차를 나눠 마시며 서로를 북돋았습니다. 또 대통령 감싸기에만 급급한 채 여전히 내란을 비호하고 있는 국민의힘을 향해 정당으로서의 자격이 없다며 즉각 해체해야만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내란 행위에 대해서 그 옹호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이제 정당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당연히 해체가 되어야, 되어야 된다고.
이날 보수 성향 기독교 단체인 세이브 코리아도 목포역 광장에 모여 백오십여 명의 인원을 동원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진행한 가운데 오는 이십오일 헌법재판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최종 변론이 열립니다. 헌정 사상 최초로 현직 대통령 신분으로 구속 기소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MBC뉴스 안준호입니다.